네, 지난주에 처음 보여드렸었는데요. 화제의 예능 흑백요리사를 패러디했었습니다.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얘기를 듣고 잠깐 이 프로그램이 뭔지 설명을 드릴게요. 백인의 요리사들이 경연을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수많은 화제를 만들고 있고요. 넷플릭스에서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정도면 넷플릭스한테 홍보비를 받아야 됩니다. 네, 안 보시는 분들도 촛불 나온 다음에 이 공연 보시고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쨌든 이 프로그램이 그 요리를 심사하는 심사위원회 그 유행어가 많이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뉴스를 요리로 제공해드리고 그것을 심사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언제 웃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제가 웃을 때 웃으시면 돼요. 네, 하실 수 있으시죠? 예, 알겠습니다. 자, 열받는 뉴스를 풍자로 풀어보는 백지의 탄핵 뉴스 셰프 안선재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탄핵의 묘수, 묘수라는 레스토랑의 셰프 안선재 셰프입니다.
네, 오늘도 그 묘수 레스토랑의 대표 메뉴를 준비하셨죠? 네.
오늘의 요리는 비교적 심플하게 준비해봤는데요. 주가 조작의 달인 8권 25페이지, 굴참나무 수채 구운 김건희 보섭살 스테이크 준비했습니다. 마침 무대에 올라오는 시간이 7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충분한 시간이라고 판단이 돼서 7초 동안 수채 말린 BP 패밀리를 가니쉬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7초 동안 정말 많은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3,300원에 8만 주도 사고 팔고, 네, 이런 것도 가능한 시간이죠. 자, 그러면 저희가 뉴스를 드리면 맛을 보고 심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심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뉴스 준비하셨죠?
네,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뉴스는요. 한동훈이 요새 부산 재보궐선거 후에 되게 막 뿌듯해하고 다니잖아요. 자기가 뭐 한 것 같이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서 드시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자, 그러면서 김건희한테 자꾸 일침을 가하는 척하는 게 아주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김건희가 귓등으로도 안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동훈 요새 어떻게 심사하실 수 있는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딱 먹은 순간 뭘 생각했냐면은 말씀하신 거랑 전혀 매치가 안 되는 맛이다. 아마 본인이 의도한 건 이런 것 같아요. 뭐 팔짱도 끼고 까치발도 들었다가 막 턱도 개고 이러면서 뭔가 자기는 김건희 윤석열이랑 다르다. 내가 더 위에 있고 더 세다. 이런 모습을 막 화려한 액션들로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요리의 본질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아, 그놈이 그놈이다.
그들이 다르지 않다는 거거든요. 결국엔 한동훈이 김건희 라인의 1번 주자고. 잠시만요.
아, 더 드시고. 네.
아, 찾았어요. 뭔가 확 들어맞지 않는 하나가 계속 입에 걸리는 게 있었는데 딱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아무 맛도 안 나는 가슴뽕, 어깨뽕을 넣었어요. 그 빈약한 몸뚱이 위에 보정 속옷을 얹으면서 전혀 필요 없는 재료가 올라갔기 때문에 접시위에 예쁘게 보이려고 쓰잘데기 없는 걸 놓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근데 아무 맛도 없고 아무 이유도 없고 오로지 그냥 뭔가를 더 얹기 위해서 그냥 얹은 그런 행위를 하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자, 집게발 가슴뽕 한동훈님은 탈락하셨습니다.
네, 탈락입니다. 네, 집게발 <laughs> 어디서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자, 한동훈은 탈락을 했고요. 자, 그럼 이어서 뉴스를 말씀드리기 전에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블라인드 심사를 좀 가져봐야 되겠습니다. 눈을 가리고 오로지 맛으로만 심사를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올라오셔서 안대를 좀 씌워주시죠.
네, 전혀 약속되지 않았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좀 도와주실까요?
네. 자, 이제 안대를 쓰고 옆에 분이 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네, 안대가 굉장히 허접해 보여요. 네, 좋습니다. 자, 또 벗겨질 것 같은데. 자, <laughs> 네, 알겠습니다.
굉장히 퍼펙트한 그런 안대인 것 같아요.
자, 이번 뉴스는 검찰이 끝내 김건희 혐의 없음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도 김건희는 몰랐고 다 이용당한 거다. 이 정도면 뭐 제2부속실이 따로 필요 없는 건 아닌가 싶은데요. 검찰 자체가 지금 통째로 영부인 부속실 역할을 하는 거나 다름없는데 <laughs> 자, 어떠신가요? 네. 뭐? 너무 많이 드신 건 아니에요? <laughs> 예. 뭐, 네. 자, 느끼고 계신데 이제 안대를 벗고 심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민심에 대한 이해도인 것 같아요. 민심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그것을 내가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인 거죠. 지금 4시간을 브리핑을 하시고 또 많은 것들을 준비하셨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제 입에는 확 들어오진 않아요.
아, 네. 그러니까 검찰이 4시간 동안 브리핑을 했는데 거의 대부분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사실 김건희가 주가 조작을 했다는 건 워낙에 뭐 다 아시잖아요. 대중들도 알고 셰프들도 알고 다 아는데 그렇다면 이제 어디로 갈 건가 했을 때 민심이 가리키는 방향과 자꾸만 반대로 가는 어떤 그런 것들이 너무나 미스매치다. 억지스럽고 계속 충돌하는 그런 느낌을 입안에서 받는 것 같아요. 이제는 선택의 기로에 섰다.
특검으로 갈 건가 혹은 해체될 건가 하는 데서 결단이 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검찰은 특검을 할 건지 해체할 건지 그런 결단의 시기가 왔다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준비한 저희 뉴스는요. 100일 총력운동 기간인데 지금 지역에서 다들 유권자 대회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탄핵으로 가는 막바지에 민심을 모으는데 정말 중요한 이 총력운동 그리고 유권자 대회 성사가 될 텐데요. 어떻게 좀 잘 될 수 있을지 이것도 좀 심사해 주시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진심의 익힘 정도인 것 같아요.
아, 진심의 익힘.
진심의 익힘. 저희가 뭐 평생을 막 단체 활동을 한 것도 아니고 유명한 활동가 밑에서 일을 배운 것도 아니고 정말 지금 지역 밑바닥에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아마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지역별로 좀 둘러보면 되게 재밌어요. 각각의 개성이 있으시고 한데 무엇보다 이 진심.
진심.
정말 간절하게 탄핵을 바라고 또 온 힘을 다해 나아가고자 하는 그 진심이 굉장히 이분하게 또 타이트하게 알맞게 익었다.
네.
아, 요건 우리가 이기는 싸움이다 하는 확신이 좀 듭니다. 유권자 대회 타이트하게 좀 진행하시고 그 힘으로 11월 전국 집중 집회에서 한번 최대 인원으로 좀 막판 싸움을 벌려보자 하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탄핵의 묘수 안선재 셰프님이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